소망합니다. 엊그저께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책을 몇 권 이렇게 뒤적이는데 이런 예화가 하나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법한 예화인데, 한 농촌에 이제 소하고 돼지하고 같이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동물 농장이지요. 뭐 시골이야 요즘이 안 그렇지만 옛날엔 다 동물 농장 아닙니까? 개도 있고 오리도 있고 닭도 있고 돼지도 있고 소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동물 농장인데, 이제 소하고 돼지하고 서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돼지가 꿀꿀거리면서 불평을 하는 겁니다. 나는 말이야 내 모든 것들을 다 사람한테 주는데 왜 나는 맨날 돼지 같은 놈이라고 욕만 먹는지 모르겠어. 한번 생각해봐. 내가 안 주는 게 뭐 있어? 머리도 주지, 꼬리도 주지, 심지어는 족발이라고 해서 발까지 다 주고, 속에 있는 내장까지도 다 주고, 내가 말이야 사람들한테 안 주는 게 뭐가 있어? 다 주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주는데 말이야 왜 사람들은 나한테 맨날 돼지 같은 놈이라고 돼지 같은 놈이라고 욕이나 하고, 왜 나를 맨날 쓰레기나 갖다 주고 말이야 이렇게 나를 푸대접하는지 모르겠다고 막 이렇게 불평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야 내가 너랑 다리 소한테 내가 너랑 다를 게 뭐 있어? 다 주잖아, 다 주잖아. 근데 너는 말이야 귀한 대접받고 말이야 나는 말이야 불평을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소가 한참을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대요. 아마 너나 나나 머리부터 발끝까지는 다 주긴 주는데 너랑 나랑 차이가 하나가 있다. 그러니까 뭔데? 그랬더니 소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나는 살아있을 때 주고 너는 죽었을 때 주잖아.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소는 젖을 주기도 하고 젖은 살아있을 때 주는 거잖아요. 소는 살아있을 때 뭐예요? 썰애질도 해주고 짐도 실어주고, 그러니까 나는 살아있을 때 나눠주고 너는 죽어서 나눠줘서 그런가 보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멘. 가만 들어보면 돼지의 불평도 이해가 되지만 따라하십시다. 살아있을 때 합시다. 여러분, 살아있을 때 해야 돼요. 예배도 살아있을 때 드려야 되고, 아멘. 여러분, 섬기는 것도 살아있을 때 해야 됩니다. 사랑한다는 말도 살아있을 때 하세요. 할렐루야. 감사하는 것도 살아있을 때 하세요.
지금 언제나 믿음은 현재형이라고 얘기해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다는 거예요. 예전에 내가 이랬지 소용없다는 거예요. 내일은 내가 할 거예요 소용없다는 거예요. 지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믿어야 되고, 지금 예배해야 되고, 지금 기도해야 되고, 지금 섬겨줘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은 언제나 ing라는 말이 있어요. 현재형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믿음의 성도는 오늘만 존재한답니다. 믿음의 이 소망은 천국을 향해 나아갈지 모르지만 믿음의 성도 신앙생활은요, 오늘만 존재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 양구감리교회 성도들은 이제 12월 달이 시작됐잖아요. 이 마지막 달 앞에서 여전히 현재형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12월 달 되면 이 세상이나 사람들이나 다 코드가 이런 코드예요. 우울 코드, 혹은 말이죠, 낙심 코드, 혹은 말이죠, 허무 코드, 이런 거예요. 연말이 되면요, 다 사람들이 그래. 아유, 살아봐야 소용없어. 세월이 유수여, 뭐 금방 후딱 지나가네. 아유, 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허무 코드입니다. 허무 코드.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나 싶은 게 허무 코드예요. 허무 코드. 우울 코드, 우울 코드. 아이고, 뭐 캐롤은 아름답게 빛나는데 쓸쓸한 가로등불 아래서 나 혼자 지나가는 추위에 벌벌 떨고 있는 우울 코드 말이죠. 우울 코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이런 거 안 어울려요. 따라하십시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울감은 떠나갈지어다. 허무감은 떠나갈지어다. 낙심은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의 장면, 마지막 장면이 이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신 거예요. 쓰러지고 자빠지고 무너진 제자들을 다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주 그냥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따라오는 모든 자들을 다 회복시켜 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승천하시는 거예요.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늘로 올라가면 이제는 육신의 눈으로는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육신의 손으로는 더 이상 예수님을 만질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이 육신의 소리는 주님과 대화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마지막이란 말이죠. 이제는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제자들도 죽어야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랬는데 주님이 올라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게 뭐예요? 사명이라는 거잖아요. 지상 최고의 사명이고 최대 명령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선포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랑 같이 있을 거다. 이렇게 선포하신 거예요. 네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것도 아니고 안 만져진다고 해서 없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여러분, 육신은 장소와 시간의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 몸뚱아리라는 거는요, 시간을 벗어나서 존재할 수 없고 장소를 벗어나서 존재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해도요, 서울에 있는 자식과 같이 지낼 수가 없는 거예요. 부산에 있는 내 자녀와 같이 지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왜 승천하셨느냐? 성령님을 보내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영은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육신으로 내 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말고, 육신으로 나를 만지려고 하지 말고 영으로 만나고 믿음으로 만나고 영원 속에서 만나자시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헤어지는 게 아니에요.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마지막 장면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네가 여전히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너는 여전히 여기서 감당해야 될 몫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내가 너랑 같이 있어주겠다는 거예요. 2025년도가요, 이제는 마무리해야 될 12월 달이 왔잖아요. 이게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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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울 코드가 나오고, 마지막 마지막 하니까 막 이제는 막 낙심 코드가 나오고 허무 코드가 나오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우리에게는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이 있고 여전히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시간을 복된 시간을 만들어야 되고 은혜의 시간을 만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이제 승천해서 올라가시고요, 여전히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 주님이요 하늘로 승천하고 올라가셨단 말이에요. 영광 중에 승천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주님 가신 하늘 꼭대기만 아주 그냥 목을 놓고 눈이 빠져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갈릴리로 가라는 거예요. 너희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느냐는 거지요. 빨리 주님 만나러 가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12월 달이라고 엄청나고 대단하고 아니요. 우리는 12월이 아니라 12월 31일이 돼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거고, 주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있어서 동행하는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이 12월 달을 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이고 12월이 되니까, 아 12월이 됐다고 밥 안 먹어? 아이고 이제는 뭐 연말이야. 아 연말 됐다고 직장 안 가냐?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요? 연말이고 뭐고 직장 가야 할 건 가고 밥 먹을 건 먹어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육신의 일이 시간이 변한다고 변합니까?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고 오늘 밥 안 먹어요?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고 오늘 밥 안 먹느냐고요. 여러분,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 내일 종말이 와도 밥을 먹는 판에, 여러분 연말이고 연초고를 떠나서 여러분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멈추는 법이 어디 있겠어요? 12월 달에 우리 양구감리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주님은 처음에 우리와 동행하셨던 것처럼 마지막에도 여전히 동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어요. 그러니 12월 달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기억하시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그래서 이 12월 달도 정말 복된 달이 되기를 바라고 2025년도 한 해가 예수 안에도 복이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우리 그런 말 많이 있잖아요. 유종의 미라고. 유종의 미, 끄트머리를 잘해야 아름답대잖아요. 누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명품은 감수가 제일 중요하답니다. 제품이 다 만들어지면 명품은 꼼꼼히 살펴본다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래서 하자가 없어야 오케이 하고 나간답니다. 그렇지 않으면 명품이 될 수가 없대요. 예. 누가 이 유튜브에서 올려놓은 걸 제가 봤는데 연예인이더라고요. 할아버지부터 아버지, 저기 시어머니로 며느리가 연예인이더라고. 난 이 얼굴도 잊어버렸는데 무슨 빗살무늬 톡인가 무슨 톡이요. 엄청 큰 톡이더라고. 봤더니 빗살무늬 톡이래요 이게. 그런데 그 어디서 뭐 할아버지인가 누가 구입해갖고 물려주는 거래요. 근데 뭐 이빨도 나가고 그랬는데 진짜 오래된 것 같은 오래된 그런 톡이더라고. 톡이 몇 년 됐냐면 1500년 됐대.
거기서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예요. 1000년도 넘은 거래. 예, 그러니까 엄청 오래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어. 이제 진짜 감정을 하는, 도자기 감정하는 사람을 우리나라 명인을 들여다 놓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난리가 났어. 막 아무도 못 건드려. 그거 큰일 난다, 건드리지 말라고, 깨지면 큰일 난다고 막 이러면서 말이죠. 막 난리가 났어. 근데 중요한 건 감정가가잖아요. 감정가. 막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막 못 만지게 하는 거예요. 왜? 진짜라는 진품이라는 판명이 났으니까, 진품이라는 거. 예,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마지막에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게 얼마 정도 하느냐고, 얼마 정도 하느냐고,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30만 원이래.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오래된 게 이것밖에 안 되냐고 막 이랬더니 아이고 이 글은 요즘 흔해요. 우리나라. 그래서 별로 가격이 없어요. 가치가 없어요. 이렇게 30만 원이래. 잘 받아야 30만 원, 50만 원 받는데요. 그러니까 에게 에게 하면서 이제 동영상이 끝났는데 댓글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댓글에 오래됐다고 비싼 거 아닙니다. 고려 청자는 그 시대에도 비쌌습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고려 청자가 하나에 몇 억씩 가잖아요. 요만한 술주전자 하나에. 그런데 댓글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오래된 그릇이라고 비싼 거 아닙니다. 청자는 고려시대에도 비쌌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무슨 얘기인 줄 아십니까? 청자는요, 그 당시에도 명품이었다. 그러니까 지금 더 비싼 그릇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시대 싸구려 그릇은 지금도 싸구려라는 얘기. 깨달아지시면 아멘. 여러분, 이 땅에서 믿음의 명품이 돼야 천국에서도 명품인 거예요. 청자는요, 그 댓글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오래됐다고 비싸지는 거 아닙니다. 청자는 그 시대에도 비쌌습니다. 우리들이요, 천국에서만 빛나는 존재를 꿈꾸지 마시고 이곳에서도 복된 믿음들, 빛나는 믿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해요. 그래서 주님이 이 말씀 주신 거예요. 아직도 너에게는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을 위해서 나는 너희와 함께 있겠다는 거예요.
오늘 이 12월 달이 정말 주 안에서 양구감리교회 복된 교회 되고 저와 여러분들이 복된 믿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